안녕하세요. 오늘은 엠비씨 뉴스에서 봤던 네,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되게 막 화가 난 여자아이가 한 명 나와요. 기분 되게 안 좋고 그런가 봐. 막. 근데 <laughs> 카메라를 보자마자 갑자기 포즈를 막 잡아. 되게 싫어했거든요. 근데 카메라가 들이대니까 프로페셔널하게 변신했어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. 근데 우리 애기들도 그래요. 화났는데 전화기가 있으면 이렇게 포즈 잡고 <laughs> 민지는 셔터 소리 하나하나마다 다 바꾸거든요, 포즈를. 네, 너무너무 귀여운 아기 동영상을 봤습니다. 네, 여러분도 이렇게 아무리 화가 난 일이 있으셔도요, 제 영상을 보고 그럴 때는 하나, 둘, 셋, 포즈! 이렇게 예쁘게 포즈를 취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나쁜 일이 있긴 있었지만 결국은 오 년 뒤, 십 년 뒤 지나보면 생각도 아마 안 날 거예요. 내가 그런 일이 있었나 하고. 그쵸? 음, 항상 어, 어렵고 나쁘고 힘든 일만 있었던 건 아니, 아니잖아요. 생각해보면 오늘도 분명히 좋았던 일이 있었고, 그럼 그 일을 생각하면서 나중에 아, 그때 힘들었지만 참 좋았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무슨 좋은 일이 있었어요? 아, 그랬어요? 그렇게 좋았어요? 그런, 아, 그랬구나. 그렇게 좋은 일이 있었어요? 지금 말할 때 웃어줘서 되게 고마워요. 그 웃음이 아까 그 애기가 이렇게 포즈 잡는 것만큼 예쁘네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고요. 잘 자요. 사랑해요. 축복해요. 고맙습니다. 안녕. 유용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안녕히 주무세요.